나도를 불렀습니다. 나도도 약간 괴물이랑 조금 비슷한 바이브인 것 같아요. 좀 옛날에 저는 나는 사랑받을 수 없을 거야, 사랑받지 못할 거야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자존감도 많이 낮았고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도 되게, 그 사람들은 상처 줄 생각은 없었겠지만 나는 상처를 받아버려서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, 그때 많이 후회를 했던 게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러 갈 때 그 사람이 생각하던 내 모습과 실제로의 내 모습이 너무 다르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그런 걱정과 고민과 항상 누구를 만나러 가던 겁부터 먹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그러려니 해요. 그냥 아, 뭐. <laughs> 어쩌라고. <laughs> 약간 그런 마인드로 지내니까 훨씬 낫더라고요. 네, 그러니까 혹시나 저같이 과거에 저같이 좀 바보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물론 이해는 하겠다만 너무 쫄지 마라. 네. <laughs> Hello. <laughs> 물 좀 마실게요. 와. 제가 내일 음원이 나와요, 여러분. 몰랐어요? 네. 알았어. 나 말해줬는데 너무하네. 실망이야. 오. 라방에도 말했는데. <clears throat> 틈새로 홍보를 하자면, <laughs> 일단은 만드느라 너무 힘들었고요. 진짜 멘탈이, 저 음원 만들 때마다 멘탈이 무조건 나가거든요. 너무 힘들었는데 어떻게든 만들었고요. 그냥 많이 들어주세요. 네. 이쪽은 제 얼굴 안 보이죠?
네.
미안해요. 지금 많이 보세요.
네.
<laughs> Hello. <laughs> 재밌다. 재밌으세요?
네.
네, 다행이에요. <clears throat> 불러보겠습니다. 닿을 곳 없는 내 사랑이 어디론가 흘러가네요. 아직 내게 아닌데 오랜만에 핀 꽃들 사이에서는 속삭임 가득 피었다 하네요. 달 곳 없는 나의 마음은 속상하게도 뿌리가 없네요. 썩은 꽃에다 아무리 물을 줘도 깨어나지 못할 걸 잘 알고 있잖아요. 음.